전병헌입니다. 제가 명색이 초대 회장이어서 저보고 첫 번째 건배사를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무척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제가 자랑스러운 77 동기회 초대 회장을 맡았다는 것을 국회의원 3번 한 거나 청와대 수석한 것보다 훨씬 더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잘 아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고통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만 제 소식도 잠깐 건배사를 겸해서 알려드릴 겸해서 몇 말씀을 드리고 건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고초를 받고 있는 그 문제의 핵심은 제가 e스포츠라는 협회 회장을 맡고 있었는데 그 협회장은 간판이고 실제적으로 모든 운영과 회계는 사무총장이 하도록 정관상에도 규정이 돼 있었는데 저 비서관 녀석들이 제가 20대 국회의원 공천에서 배제가 되는 그 시기에 녀석들이 좀 앞날이 불안했던지 그 협회에서 그 기업에서 후원한 돈 일부를 횡령을 해서 나눠 썼대요. 근데 그것에 제가 연루가 됐다라고 검찰에서 단정을 하고 미리 언론 플레이를 했습니다. 말하자면 잘못되고 왜곡된 거짓말 피의사실 유포였죠. 그래서 제가 그것으로 인해서 청와대 정무수석을 그만뒀는데 수사 결과는 그 사실을 가지고서는 저와 무관함이 완벽하게 밝혀졌기 때문에 저를 기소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이 커졌죠. 현직 정무수석을 헌정사상 최초로 건드린 그런 사건이 벌어졌으니까. 그러니까 다른 건을 가지고 우리가 요새 검찰에 대한 적폐 문제가 논쟁이 되고 있는데 검찰의 적폐가 허위 피의사실 유포, 자기네들이 딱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로 몰아가기 위해서 피의사실을 언론을 통해서 단독이라는 이름으로 언론에다 살살 흘려가면서 그 목표를 이뤄가는 것이 검찰의 매우 잘못된 관행입니다. 여기 한상대 총장님도 계신데. 두 번째는 자기네들이 목표한 그 사실이 없으면 별건 수사를 합니다. 세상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어? 나와보라 그래. 그렇게 해서 별건 수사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우리 검찰이 많은 역할과 사회정의를 실현함에도 불구하고 국민들로부터 불안과 그리고 불신을 받는 그런 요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오롯이 지금 그 꼴을 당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문제됐던 사안에 대해서는 기소를 못했고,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별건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별건이 뭐냐면 제가 e스포츠 협회장을 맡다 보니까 대회를 하게 됩니다. e스포츠 대회를. e스포츠 대회를 하면은 타이틀을 스폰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야구 같은 경우는 신한은행배 야구 대회 하지 않습니까? KS 대회, 코리안 시리즈.
또 배구도 무슨 SK 후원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기업 후원을 받은 것을 저한테 그 기업이 뇌물을 준 것이다. 즉 직접적으로 뇌물을 준 것이 아니고 그 협회에다가 후원을 한 것이 나한테 간접적으로 뇌물을 준 것이다 라고 해서 이른바 제3자 뇌물로 저를 3건을 기소를 했습니다. 1심에서 2건은 완전히 무죄로 입증이 됐고요. 한 건이 남아있는데 한 건이 참 유감스럽게도 그것이야말로 저와 무관한, 완벽하게 무관한 사건인데 그 당시에 사법농단 등 해서 사법부가 좀 압박을 받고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유죄를 받아서 지금 2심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20일 날 마지막 증인신문이 있었는데 우리 변호인들이 몇 가지 증거를 제출을 했는데 아주 결정적인 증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검사가 유무죄를 판가름할 매우 결정적인 증거를 검증도 않고 받아들일 수 없다. 이거를 포렌식으로 해서 다시 검증을 해야 되겠다 해서 재판부가 1월 7일 날 결심을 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1월 7일 전까지 그러면 검증해서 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1월 20여일을 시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 반 정도가 걸린다고 검사가 주장을 하고 마구잡이로 떼를 쓰는 바람에 재판부가 할 수 없이 매우 중요하고 결정적인 증거라고 하니 이것을 검찰 얘기대로 충분히 검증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밖에 없겠다 해서 재판을 갖다가 3월 25일 날로 연기를 했어요. 저는 이제 1월 7일 날 결심을 하고 2월 초쯤에 최종심이 나오게 되면 저는 무죄를 확신하고 있고 제가 죄를 지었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 확실하게 도전을 3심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민주당과 검찰이 대결 국면이어서 충분히 그 흐름을 타고 이번 그 총선에 도전을 해볼 생각이었는데 심각하고도 아주 유감스러운 차질이 일정상 불가피하게 돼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판결이 어떻게 나든 간에 금년 중에는 저한테 채워진 모든 족쇄와 고리를 풀어 헤치고 내년부터는 정상적으로 제 꿈인 정치인의 정상적인 길로 다시 정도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의지를 여러분들께 밝히면서 여러분들이 늘 걱정해 주시고 곁에서 그리고 도와주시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제가 말이 길었는데요. 우리 202년도 우리 77학번들이 다시 한번 새롭게 도약하고 웅비하고 그리고 가정과 그리고 개인에게 늘 만사 형통하는 일들이 하루하루 더 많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제가 만사 하면 형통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0 77학번의 만사 형통! 감사합니다.
이로써 일부 세상을.